예전엔 시선이 하늘을 향해 있었어요. 땅을 보고 살거라. 하늘을 보고 살면 삶이 고달파진단다. 늘 자유를 꿈꿨어요. 무언가에 종속되지 않은 삶. 설령 그런 건 없다 하더라도 꿈꾸는 건 자유니까요. 그래서 시선을 땅으로 걷었어요. 그런데 그러다 보니 잘 살아보고 싶은 마음도 함께 걷어졌어요. 내가 되고 싶은 그 무언가, 희미한 실루엣이 어느새 거의 보이지도 않았죠. 내가 왜 이것까지 해야 돼? 불평이 늘고 시니컬해졌어요. 예전에 제 모습에선 찾아볼 수 없었던 냉소의 그늘. 서투른 적은 많았지만 부정적인 말을 쏟아내는 나는 제가 봐도 낯설기 그지없었어요. 문득 이런 제 모습이 무서워졌어요. 누구 때문이 아니라 저 자신 때문에요. 저는 다시 칼라를 찾아보려 합니다. 내가 될 모습은 내가 직접 그려나가 볼래요.